천공섬 개이쁘다 그런데.
유에이치씨 챔피언즈.
재미없다고 할 때는 언제고. <laughs>
어쩌라는 거지?
어, 어차피 재미를 알면은 하기 마련이지만 재미없다고 할 땐 언제고?
그렇다.
아, 사탕수수 구해야 하는데 저거 사람이지.
어, 빼빼로.
여름엔 빼빼로데이.
아하, 여름에 빼빼로데이가 있구나. 가을인 줄 알았는데.
겨울 아니었어. 아, 맞다. 가을이구나. 아닌데?
여름, 여름이요, 여름이요, 여름이요.
겨울인가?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여름.
아, 어, 초겨울, 초겨울.
그 봄 아닐,
여름엔 아이스 커피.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이거 목욕탕 언제 완성돼?
여름.
목욕탕?
언젠간.
그거, 그거 뭐지?
아, 이거,
그 만들던 사람이 뒤져가지고 못 만들어.
아, 근데 이거 목욕탕이 좀, 아, 이거 폐가 됐네. 부서졌네. 아싸, 너 때렸어.
음, 죽여버려. 에르르르.
<laughs> 내가, 나는, 나도 한 대 때렸는데 그냥 죽어버렸어, 너.
너희 둘이서 뭐하니?
제, 뭐지? 흑요석 브레이커가 뭐,
너희 둘이서 뭘 그렇게 신나게 재미있게 놀고 있니?
그러게. 나는 튀어야겠다.
이 자식, 답이
튀어. 에프에프, 에프에프, 에프에프 하면은 하얀색이 나와요.
안 되는데요?
음. 아, 그거 알지비는 그냥 내가 적어놓은 거고, 뭐지?
어, 원래 그거 없는데 까먹었어.
까먹었어?
응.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있지.
아, 이렇게.
하하하. 아, 텔로 말하는 거였어?
어,
그럴 수 있지.
첼로로 하는 거지.
이,
음,
노래 진짜 바보 같아.
응? 아, 모르고 있었냐?
음, 그게 더 기분 나빠.
평화 시간에는 용암이 안 돼?
어예.
허걱스,
몰랐니?
충격스, 바다스, 레전스. 새로 고침 한번 해줄래? 아, 오케이.
안 되는데?
아이고, 드디어 다야님이 나오셨네.
응?
다야?
아, 안 된다고? 오, 다이아.
또 버섯이 또 그 다야 말한다.
응?
아, 맞다.
참 뭐 이제
나 오늘 다야한테서 노예 해방됐는데.
쟤는 뭐 이제 맨날 이제 뭐냐 수원아 이런 데서 어 다이아다 이러면 뭐? 다이아 뭐 이래.
응? 뭐라고?
아저씨 그러잖아요.
응?
철을 먼저 굽고.
인, 아,
차를 굽는다고?
그냥 나 쟤하고 대화하지 말까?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소리가 다 끊겨.
철을 굽는다고요.
음, 맞아. 철을 굽는데.
아, 오케이.
무려 철을 굽는데.
아.
근데 그 철,
아싸, 아싸, 나 지금 약간 이상하다? 봐봐. 나 블럭을 설치하는데 문어하면서 블럭이 애플 된다, 계속.
응. 어, 나 바본가 봐.
왜? 맞추고,
음, 그거 아직 안 풀었어.
맞추고,
어, 안 돼. 안 돼.
갑반 어떤 거 맞출 건
다갑. 아니, 갑옷을 다갑 입었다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버섯이한테 에이맥 했더니 이게 어지러워.
아니, 내가 지금 매우 매우 뺑글뺑글 돌고 있지.
아니, 아니, 내가 팔성을 어떻게 이겨?
잘.
아니, 이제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금도 없으니까 황금사과 만들 필요가 없잖아.
근데 아싸마 이거 가장, 가장 느리게 떨어지는 슬로우 폴이 몇이냐?
응? 어,
<laughs> 아이, 원래 받은 거는 돌려줘야 되는 거임.
음, 사이가 좋네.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오늘 맞짱 까자, 한번. 일로 와, 이 자식아.
뚝배기, 아니, 흑요석 브레이커.
아싸미 브레이커.
아, 차라리 이거 뚝배기 브레이커로 할까?
뚝, 뚝.
아이씨, 렉백 짜증나.
네, 어, 업데이트 됐으니까 netherite, 어, netherite.
뚝배기,
왜 갑자기 급발진했어?
바닥에 가두기. 에이, 너무 쉽잖아.
어, 버섯이 지금 땅 파는 거야?
네.
그러면 나도, 나도 질 수는 있지.
멍청이. <laughs>
아, 내가 어제 발명한 신기술이 하나 있거든? 근데 이거는 평지에서 해야 돼. 안 그러면은 되게 심한 꼴을 당할 수 있어, 건축물에게.
야, 참 이거 돌리는 게 영어로 뭐였냐?
음, 오,
얼굴 돌, 방향 돌리는 거.
Rotate,
X, 어, execute.
execute. 어, 그거 너 나한테 하지 마라.
아, 나한테 하는 거임.
아, 너한테 할
아, 아이고, 아, 개빡쳐.
Execute. Execute if지.
응? 아니, if 아니고 as, as랑 at 한 다음에 run 해야 돼.
run인가?
골뱅이 s를 어, 일단은 이거 하고, 어, 여기 천공섬에 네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천공섬에 여덟 개 있는데? 아, 잠깐만, 여덟 개, 일단 모가지였던 것에 하나 있고, 천공섬에 여덟 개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쟤가 나보다 피가 많으니까 튀어야 돼.
음, 여덟 개 있는 거 맞네. 천공섬 개 이쁘다, 그런데. 이러니까 약간 보호받는 기분. 에라이 미쳤어. 니들더리라. 에라이 미쳤어. 어, 어, 임팩트만 하나 더 추가해야지. 그대에게 축복을.
아씨, 이렇게 땅속에서 존버해야 하나?
잠깐만, 우리 그거 하자.
음, 안 돼.
그거 어제 라플 영상. 문 여는 거 개무서워.
안 돼. 그러니까 안 할 거야. 헤헤헤.
와, 나 심장 쫄려.
음, 리얼.
지금 나 어떤 사람한테서 겁나 오지게 피했거든. 그 사람 올 때 그 뭐냐 땅 오지게 파가지고 그, 그 거기로 들어와가지고 운 좋게 사, 지금 운 좋게는 살았는데 언제 또 만날지 몰라. 그러니까 준비를 해야 돼. 아, 황금벌, 아!
자기가 잘못한 일을 인정 안 하고 계속 반박하는 거.